왔어? 응, 왔네?
맞지.
아, 일찍 왔네.
응.
오늘 뭐 할지 왔는데.
게임을 해야지.
그래, 일찍 친구 집 와가지고 게임이나 하고 있고. 일단 가자.
30분 후.
야, 윤성아, 뭐해?
나 브롤하지.
어?
나 브롤스타즈 하지, 브롤스타즈.
아니, 친구 집에 와서 아직도 게임하고 있어. 뭐야? 얼만큼 되고 있어?
나? 잘 안 될 것 같은데.
오, 잘한다.
어, 뭐해? 뭐해?
<laughs> 아니, 그러게 왜 지금 게임하고 있어? 와, 그 와중에, 아직도, 그 와중에 폰 키고 있네.
30분 후.
응, 뭐해?
나 공놀이 했어.
누워있는 거 봤는데?
어, 아니야.
아니야?
어, 아니야.
지금 저 공놀이 하고 있었어?
어, 공놀이 하고 있었어.
아, 좀 빨리 좀.
어, 태근아, 뭐해?
아니, 아니, 캐리 안 보여?
이게 캐리야?
어.
이게 캐리라고?
자, 아, 내 캐리지. 아.
30분 후. 태gin이도 나에게 게임할 때 방해했으니 나도 방해를 해야겠군. <laughs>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러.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러. 다 숨었니? 태균아 여기서 뭐해?
어?
태균아 여기서 뭐해?
아, 나 찾았네? 자, 이제 내가 술래할게.
어. 뭔 소리야? 우리 아니,
뭐가?
숨바꼭질 안 했잖아.
아니, 무슨 소리야. 이제 내가 술래지. 내가 술래지. 아니, 뭐해?
왜 그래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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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마. 아니, 하지마.
왜 그래? 왜 그래?
아니, 하지마.
왜 그래?
뭐해? 뭐해?
왜 그래?
아니, 나는 전판에 캐리 해줬잖아. 아니, 뭐해, 미친놈. 야!
아, 나가볼까?
아! 자!
아, 죽어버렸네.
아, 뭐해, 태균아. 태균아, 뭐해?
죽어.
태균아, 뭐해? 내가 10kill 해줬잖아.
아니, 문돌이야 죽어있잖아.
방사능이 얼마나 안 좋은지를 내가 검증해줬잖아, 태균아.
아니, 어쨌든 게임이 진 거잖아, 이 미친놈아.
게임은 게임일 뿐.
와.
너는 현실에서 살아야 해.
아니, 진짜. 아. 점수 떨어졌냐?
한번 볼까? 쉽다. 내 캐리 봤냐?
아니, 1등 할 수 있는 거였는데.
니? 이딴 캐릭으로 무슨 1등을 한다는 거야. 어? 이딴 캐릭으로 무슨 1등을 한다는 거야.
아.
빨리 죽어야지.
아, 진짜. 대단하다.